변무진이 건물주로 돌아온 이후 가족들은 그의 등장에 혼란스러워한다. 무진은 과거의 실패를 딛고 부자가 되었지만 그 돈의 출처에 대해선 여전히 의문이 남아있다. 애연과 미래는 무진의 귀환이 반갑지 않으며 특히 미래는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등장에 강한 불신을 보인다. 미래는 무진의 돈이 어디서 왔는지 의심하며 그의 진짜 의도를 파헤치기 위해 몰래 조사에 나선다. 무진은 애연과의 재결합을 꿈꾸며 그녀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간다. 애연은 무진의 변화된 모습을 보며 흔들리기도 하지만 과거의 상처가 아직 남아있어 쉽게 마음을 열지 않는다. 무진은 애연을 되찾기 위해 그녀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자신의 변화를 보여주려 노력한다. 그러나 무진의 과거 실수와 실패는 여전히 애연의 마음에 큰 벽으로 남아있다. 한편 변미래와 남태평의 관계는 점점 더 가까워진다. 태평은 미래의 고단한 삶을 이해하고 그녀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간다. 미래는 태평의 진심을 느끼면서도 아버지의 재등장과 그로 인한 가족 문제로 인해 마음이 복잡해진다. 태평은 미래에게 자신을 믿고 의지하라고 말하며 그녀의 곁을 지켜주려 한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 사이에는 서서히 로맨스가 피어오르기 시작한다. 미래는 아버지 무진의 돈 출처와 그의 진짜 의도를 알아내기 위해 무진의 주변 사람들을 조사하기 시작한다. 그녀는 무진이 과거에 어떤 일을 겪었는지 그리고 그가 부자가 된 이유를 알아내려 애쓴다. 그 과정에서 무진이 과거에 연루된 사건이 밝혀지며 그의 재산이 결코 깨끗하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무진의 비밀이 드러남에 따라 가족 내의 갈등은 더욱 깊어지고 미래는 아버지와의 관계를 완전히 끊을지 고민하게 된다. 무진의 진짜 의도가 드러나면서 애연과 미래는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된다. 애연은 무진의 진심을 믿고 다시 한번 그에게 기회를 줄지 아니면 지금까지 쌓아온 평온한 삶을 지킬지 고민한다. 미래는 아버지의 과거와 마주하며 그와의 관계를 어떻게 정리할지 고민하게 된다. 태평은 이 과정에서 미래를 지지하며 그녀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는다.